안녕하세요, 기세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1.0 버전 후반부 픽업 캐릭터 음림의 육성 가이드를 준비하였습니다. 육성 가이드 자체는 2차 CBT 기준으로 정리를 하였기 때문에 정식 출시가 되면 세팅 방법이 또 변경될 수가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 전체적인 방향성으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음림이 어떤 캐릭터인지부터 볼 건데요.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음림은 off-field 상태에서 딜링이 가능한 전도 속성의 서브 딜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명조 캐릭터로 비유하자면 모르테피랑 가장 비슷한데 CBT 때도 굉장히 화려한 스킬 모션 그리고 디자인이 너무 잘 나왔고 성능 또한 정말 좋아서 개인적으로 카카루나 인밀랑자를 육성하시는 분들에게 픽업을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음림의 추천화음 세트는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 전도 세트, 두 번째 구름 세트인데 둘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전도 세트의 장점은 말 그대로 전도 피해 증가 옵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데미지 면으로는 가장 좋다고 보고 있고, 음림이랑 같이 사용하는 카카루도 전도 세트를 착용하기 때문에 파밍 효율 면에서도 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명조가 니케이 돌파 시스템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픽업을 계속 하시게 되면 마일리지로 인한 돌파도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전도 세트로 지금 세팅 중이고 장기적으로는 전도 세트가 효율이 더 좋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메인 에코 추천은 4코스트 에코인 천둥의 비늘 또는 3코스트 마법의 악사로 세팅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어차피 스왑 개념이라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고, 3코스트 주옵션은 전도 피해 증가, 공격력, 공명 효율, 1코스트는 공격력으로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2돌파부터는 뇌운 또는 천둥 중에 부옵션 좋은 걸로 사용하셔도 되고 기존에 비틱하신 뇌운이 있으시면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무기인데요. 가장 좋은 건 역시 음림의 전용 무기인데 크리티컬을 무려 36%나 올려줍니다. 명조가 에코 크리티컬 작이 굉장히 어렵다 보니까 진짜 좋은 무기가 아닐까 싶고, 한 개를 픽업하시면 또 돌려 사용도 가능하다 보니 앙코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상시 무기인데 기존에 비틱하셔서 얻으신 분들은 상관없지만 4성 패스 무기인 청음으로 대체도 가능하니 대체 무기가 없는 건 아닙니다. 정리하자면 무기에 따라서 4코스트 에코 주옵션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크리티컬 무기를 착용하실 계획이라면 4코스트 에코는 크리티컬 피해로, 또는 공격력 무기를 사용하실 계획이라면 크리티컬 확률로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조금 더 세부적으로 크리티컬 수급 정리를 해봤는데요. 음림 자체가 크리티컬을 다른 캐릭터에 비해 많이 받을 수가 있어서 크리티컬 비율을 맞춰주시는 게 좋은데, 전용 무기 기준 음림으로 보자면 기본 5%, 스킬 로드 8%, 공명회로를 사용하면 공명회로에 공명스킬 사용 시 5초간 최악 15%, 전용무기 90렙 기준 36%, 이렇게 기본만으로 받는 크리티컬이 총 64%입니다. 그래서 에코 5개 기준으로 크리티컬 최하옵인 6% 3개를 세팅하면 총 82%가 되는데 또는 6%짜리 5개가 있다? 그러면 94%가 넘기 때문에 에코 부옵션은 크리티컬보다는 크리티컬 피해 또는 공격력, 공명 효율로 세팅해 주시는 게 가장 밸런싱이 좋고, 초반에는 일단 주옵션 위주로 세팅하시고 이후에 세부적인 스킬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음림 육성 세팅 가이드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요. 출시 이후에 또 다양한 캐릭터 평가와 연구를 통해서 추가적인 내용은 따로 영상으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명조에 대한 꿀팁과 더 좋은 정보로 저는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서 끝!